네, 콜라겐 마스크팩을 어, 지금 남아있는 거를 어, 같은 종류를 예, 계속 꾸준히 써가지고 변화되는 모습을 보여드릴 거라서 어, 기존에 쓰는 제품이나 이런 거는 생략을 하겠습니다. 매일 그 보셨던 거고, 어, 근데 미백 제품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어, 제가 그 제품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릴게요. 그 어떤 제품을 쓰고 있는지, 주름에 대해서도 어떤 제품을 쓰고 있는지, 네, 그런 정보들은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요. 어, 지금 오늘은 그 오늘 쓴 제품은 매디앤서에서 나오는 거요. 네, 성분이나 이런 건 제가 처음에 다 말씀드렸다시피 예, 일 차 테스트 때 했던 네, 콜라겐 마스크팩을 제가 쓰고 지금 네, 시간이 이거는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. 지금 몇 시간쯤 걸렸냐면 예, 한 다섯 시간 정도는 걸린 것 같습니다. 어, 제가 피부가 어, 좀 촉촉하고, 저는 이거 하기 전에 전에 그 저기 어, 히알루론산 백 퍼센트를 또 이 꼭 바르는데요. 또 이거를 꼭 바르시기를 또 추천을 드립니다. 저는 이거를 그냥 스킨만 바르고 이거를 했을 때 피부가 건조해질 가능성이 되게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어, 수분이 충분히 이렇게 공급이 된 그런, 어, 팩이 아니고, 이거는, 어, 콜라겐이 이제 피부에 스며들면서 이게 투명해지는, 예, 그런 타입이기 때문에 어, 사실 이, 그, 이게 이제 투명해지기까지 물론 이, 이 두꺼운 그, 그, 어, 재질에서 이렇게 투명해지기까지의 어, 콜라겐, 충분히 콜라겐 성분이랑 뭐 수분도 어느 정도 좀 포함이 되어 있겠지만, 그래도 혹시나 잠이 들거나 했을 때 아주 피부가 건조해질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그나마 다행인 것은, 어, 시트 마스크를 만약에 하시다가 잠을, 잠이 든다거나 하면 굉장히 그 피부가 건조해질 수 있는 그런 위험성이 더 크죠. 시트 마스크는 예, 건조하고 이, 이게 수분, 이게 흡수가 돼, 다 되고 나서 이 시트가 마르면서, 어, 점점 우리가 이제 물티슈를 여기, 어, 꺼내놨다고 치면 점점 점점 물티슈가 이 수분이 날아가지 않습니까? 그러면서 나중에는, 어, 완전히 수분이 없는 상태가 되듯이 시트 마스크를 붙이고 있다가, 어, 처음에는 촉촉한 시트 마스크여도 피부에 다 영양분이랑 뭐 이런 에센스랑 수분이랑 뭐 콜라겐 팩도 마찬가지로 다 공급을 했다가 네, 나중에 잠을 자고 나면 이 시트 마스크 자체에서 공기 중에서 수분을 예, 뺏어가기 때문에 어, 피부에 있는 수분을 이 시트 마스크 자체에서 예, 시트 마스크가 건조해지면 질수록 수, 어, 피부에 있는 수분을 뺏어가겠죠. 그러면 굉장히 피부에 안 좋겠죠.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혹시 그럴지도 모르기 때문에 제가 항상 어, 팩을 하시기 전에 저는 이제 어, 기초를 쫙 바르고 기초에 유분이 있는 거는 거의 저는 없습니다. 다 수분이고 거기다가 또 히알루론산 원액 백 퍼센트를 또 바르고 어, 저는 이거를 어, 사용을 합니다. 네, 그래서 지금 뗐는데 이거는 콜라겐 마스크팩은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어, 이 타입은 하자마자 바로 즉각적으로 결광이라든가 네, 피부에 피부의 한 톤이 약간 밝아지면서 광채, 어, 결이 굉장히 매끄러워지는 거는 예, 이미 보셨고요. 네, 지금 가까이서 봐도 그렇습니다. 이거를 매일 써서 네, 매일 보여드릴 거고요. 예, 콜라겐 마스크팩은 어, 효과는 굉장히 좋습니다. 내일 또 다시 네, 팩을 하고 보여드리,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그럼 내일 뵐게요.